어떤 사람이 학자로서 천부전, 천부적인 재능을 지녔을 때 우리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타고난 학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확실히 이 세상에는 선천적으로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는 이들이 많은데요. 타고난 학자도 있고 사업가도 있고 예술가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이웃들 가운데 어떠한 삶은 부단히 노력해도 자기 재능을 개발해 어떤 분야의 리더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고난 사람들과 달리 노력을 통해 만들어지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인 사도행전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중요한 인물이 두 명이 있는데요. 바로 베드로와 바울입니다. 사도행전의 전반부에서는 베드로가 주인공으로 등장하지만 후반부로 가면 바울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바울과 베드로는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아주 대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굉장히 일관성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베드로는 아침과 저녁이 달랐던 기복이 많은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일종의 타고난 지도자형이었다면 베드로는 많은 실패와 좌절을, 좌절이라는 경험을 통해 만들어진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인간상이 무엇인지를 한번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등장하고 있는 베드로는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먼저 그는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그의 모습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는데요. 베드로는 먼저 일을 저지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생각하고 수습하는 유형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의 그런 유형 때문이었는지 그가 가는 곳곳마다 항상 문제가 생겼고 사람들은 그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난처해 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변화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베드로는 과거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본문 십칠 절을 보면 베드로가 환상을 본 후에 그 의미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본 그 환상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했습니다. 만일 이전의 베드로였다면 자신에게 나타난 환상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거나 또 고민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주께서 이 환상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 아주 인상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환상이란 초자연적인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생각한다라는 것은 자연, 자연적인 기능에 속합니다. 흔히 신비주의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체험을 강조하곤 합니다. 반면에 이성주의 생각, 이성주의자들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과 같은 인간의 자연적인 기능을 더 강조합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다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초자연적인 기능을 동원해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반면에 우리에게 주신 자연적인 기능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 속에 다가오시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경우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수단을 사용하셔서 베드로의 관심을 주목시킨 다음에 결정적인 단계에서 베드로가 생각할 때 그 생각을 통해 베드로에게 임재하시고 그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을 말씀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나서 그에게 맨 처음으로 주었던 과제가 무엇이었나요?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물들을, 동물들의 이름을 짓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이름을 다 지어놓고 그 다음에 부를 수 있도록 이름을 정해 주셨다면 얼마나 편했을까요? 충분히 그렇게 하고도 남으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아담으로 하여금 자기 앞에 지나가는 동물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짓도록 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름을 짓는다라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이름을 짓는 일은 사람에게 깊은 생각을 요구합니다. 저 또한 이제 둘째를 낳게 되는데 이름을 무엇으로 해야 될지 계속해서 고민 중이고 또 아내와 상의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물론 우리 첫째도 이름을 지을 때 많이 힘들었는데요. 그렇듯 이름을 짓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인간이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과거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였던 데카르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인간된 본질을 가장 깊이 있게 파헤친 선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생각하는 여백이 존재하고 있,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게 바쁘게, 너무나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 생각할 틈도 가지지 못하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 먹고 사는 일에 치중한 나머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기능인 생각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본문의 경우 베드로는 자기에게 보여진 그 환상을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만 하는가, 나는 어떠한 계획을 세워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이해하기 위한 건강한 생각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생각을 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 그가 이전의 모습과는 다르게 성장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보여진 환상에 대해 중요성을 느낀 베드로는 주님이 자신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생각하는데요. 십구 절을 보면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생각하는 그 순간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일까요? 너무 분주한 나머지 생각하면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의 삶을 그토록 분주하게 하나요? 우리의 분주한 마음을 내려놓고 어디로 갈 것인가? 과연 내 삶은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인가? 단 한 번밖에 없는 내 삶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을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베드로 역시 이렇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으로 변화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베드로, 그 다음으로 베드로는 편견을 극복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과학과 문명의 눈부신 발전에도 불구하고 현대 인류가 전혀 해결하지 못하는 병이 한 가지 있다고 한 언론에서 지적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편견이라는 병입니다. 편견이 얼마나 대단한 병이냐면 어떤 정치가가 말하기를 인간이 모든 편견에서 자유할 수 있다면 지구촌 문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당장 해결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편견이 대단한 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편견이라는 병이 쉽게 해결되어지는 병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편견에 대한 문제는 어제 오늘에 나타, 어제 오늘만 나타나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러한 편견이 존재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바라보는 태도가 어땠습니까? 그들을 바라보는 태도에도 편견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더럽혀진 사람이고 할례를 받지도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면서 멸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 가운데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자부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은 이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그들의 교제 속에 영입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형제 자매로 받아들일 것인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에게 나타난 환상은 베드로의 편견을 깨기 위한 하나님의 아주 좋은 시청각 교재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더럽게 취하는 네 발 달린 짐승이 환상, 베드로 앞에 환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들려옵니다. 잡아 먹어라. 베드로는 아니 하나님, 그것은 속된 것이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베드로의 환상 속에 나타난 것을 하늘로 가지고 올라가십니다. 베드로에게는 속된 것이어서 받기 어려웠지만 하나님은 베드로가 속, 속되게 여긴 것을 기꺼이 받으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도저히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껄끄러운 이웃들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주님의 말씀 앞에 사랑을 부르짖고 기도하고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웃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에, 여기 이웃에 관한 이 무서운 편견이 아직도 나와 내 주변의 형제들과 자매들 사이의 그 교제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나타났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교훈이 무엇인가요? 내가 받아들인 자를 네가 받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시험과도 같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나와 같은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죄인됨을 아시고 나의 누추함에도, 누추함도 아시고 내가 가진 모든 약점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모든 편견을 뛰어넘어 당신을 향해 부르짖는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어떠한 편견도 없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듯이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 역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은 후에 편견을 가지고 있던 이방인의 집을 향해 떠납니다. 그는 한 번도 상대해보지 않았던 이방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는 그 선입견을 뛰어넘어 이방인 형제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게 해준 하나님의 말씀이 베드로에게 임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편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편견 또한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뛰어넘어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자신이 피조물이다라는 그 사실을 인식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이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고넬료가 베드로를 보았을 때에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들어오자마자 그를 향해 절을 하려고 합니다. 고넬료의 절은, 절은 존경의 표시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존경 이상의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는데요. 이것은 거의 경배에 가까운 것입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하나님의 특사임에 틀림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자기 집에 도착하자마자 주를 경배하는 것처럼 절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베드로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고넬료를, 고넬료를 향해 나도 당신과 같은 사람이니 일어나시오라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단의 교주나 정치적인 독재자가 생기는 그 원인을 연구해보면요, 그 배후에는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망각이라는 요소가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그 사실을 넘어 자신을 신으로 착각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자, 사람, 유대인들이 사람이라는 말을 아담이라는 단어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을 아담이라고 부를 때 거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첫 번째 의미는 그것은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갈 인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것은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유한성 때문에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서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인간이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의 아담이라는, 베드로는 이 아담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었기에 자신이 창조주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베드로가 오순절에 한번 설교를 했을 때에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신임을 즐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 고넬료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시오, 나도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고넬료와 같이 실수할 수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존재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렇듯 우리 역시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주께서 나를 받아주신 것 같이 동일하게 받아주시고 이웃의 작은 허물에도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오실 그날까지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생각조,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주어진 한 날을 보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지나가 버리곤 합니다.
여러분은 한 주를 지내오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얼마나 들으셨습니까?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을 치셨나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편견을 사라지게 하시는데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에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흙으로 만들어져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이겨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변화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을 꼭 그렇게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다운 사람의 삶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